자, 이번 시간에 우리 용도구역을 공부하실 겁니다. 용도구역도 시험에 한 문제가 이제 출제가 되고 있죠. 용도구역입니다. 먼저 우리 용도구역의 의, 바로 뜻입니다. 자, 용도구역의 뜻. 용도구역이란 토지의 이용 및 건축물의 용도, 건폐율, 용적률, 높이 등에 대한, 자, 핵심 단어가 나오죠. 용도지역 및 용도지구의 제한을 강화하거나 완화하여 따로 정함으로써 시가지의 무질서한 확산 방지, 계획적이고 단계적인 토지 이용의 도모, 토지 이용의 종합적 조정 관리 등을 위해서 도시군 관리 계획으로 결정하는 지역을 말한다죠. 그 핵심 단어는요, 용도 지역이나 용도 지구의 제한을 강화하거나 완화한다. 현재 용도구역 네 가지는요, 우연의 일치로 강화하는 것만 있습니다. 그렇지만 완화하는 것도 용도구역으로 신설할 수가 있다는 거죠. 시험 문제 나올 때 이 단어를 보고 이거는 어디에 대한 설명인가, 뭐에 대한 설명인가 그랬을 때는 용도구역에 대한 설명이다 이거죠. 용도지역, 용도지구 제한을 강화하거나 완화하는 것은 용도구역에 대한 설명이다. 이걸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용도구역 종류 중에 첫 번째가 요 개발 제한구역이 나옵니다. 개발 제한구역. 우리가 흔히 그린벨트라 그러죠. 예, 그린벨트라 그러는데 요 개발 제한구역은요, 1972년도에 이게 도입이 됐습니다. 이거 원래 영국식 제도죠. 영국에서요, 이제 항공사진을 찍은 겁니다. 항공사진을 찍으니까 도시 외곽에 푸른색 녹지대가 허리띠 모양으로 있더라. 푸른색 허리띠. 그래서 이것을 그린벨트라 그런 겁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나라 말로 직역을 하다 보니까 푸른색 허리띠, 좀 촌스럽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말로 번역할 때는 개발 제한 구역으로 번역을 한 겁니다. 그래서 개발 제한 구역이 1972년도에 도입이 돼가지고요. 자, 이 개발 제한 구역, 도시와 도시 사이에 완충지대를 만드는 거예요. 그린벨트를 만드는 건데, 주어가 국토부 장관입니다. 국토부 장관이 지정하거나 해제하는 거죠. 자, 핵심 키워드가 도시의 무질서한 확산 방지란 말이 나옵니다. 도시의 무질서한 확산 방지. 자, 이 도시와 도시 사이의 완충지대거든요. 보세요. 도시와 도시 사이에 완충지대, 여기가 그린벨트예요. 그러니까 A라는 도시와 B라는 도시가 있는데 그 사이가 다 그린벨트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 그린벨트가 없으면요, 도시가 서로 붙어버리죠. 그래서 무질서하게 확산돼 버린 거예요, 도시가요. 그래서 도시와 도시 사이에 완충지대 만들어 가지고 무질서한 확산을 방지한다. 이 핵심 키워드죠. 도시 주변의 자연환경을 보존합니다. 보존하며 하여 도시민의 건전한 생활환경을 확보한다. 그래서 우리가 개발 제한 구역 안에 사시는 분들이 되게 건전하게 사십니다. 왜요? 법에서 도시민의 건전한 생활환경을 확보한다 그랬기 때문에 다 건전하게 살아야 돼요. 도시의 개발을 제한할 필요가 있거나까지를 끊어주셔야 됩니다. 여기까지가 앞에 문장이에요. 한 문장. 그래서 요 뜻이, 의의가 두 문장으로 나누어지거든요. 앞문장 끊어주시고, 자, 뒷문장은 국방부 장관의 요청이 있어. 자, 핵심 단어 보안상 도시 개발을 제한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이 되면. 그래서요, 우리가 이제 군사시설 주변에 개발 제한 구역을 지정하는 경우가 있죠. 이게 바로 요거 때문에 그래요. 보안상 도시 개발을 제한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이 되면 개발 제한 구역의 지정 또는 변경을 도시군 관리 계획으로 결정할 수 있다. 도시군 관리 계획 내용 제2번에 있었죠. 그래서 도시군 관리 계획 내용이 있기 때문에 개발 제한 구역 지정 변경을요, 도시군 관리 계획으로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개발 제한 구역에 대해서요, 지정 변경에 필요한 사항은 따로 법률로 정한다. 이 법률이 우리가 먼저 봤던 지문이 너무 길죠. 개발 제한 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대한 특별조치법이죠. 특별조치법. 개발 제한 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대한 특별조치법. 이 바로 줄여서 우리 뭐라고 합니까? 개특법이라고 그러죠. 개특법. 그래서 따로 법률로 정한다. 개특법에 보면 자세하게 지정 변경에 관한 사항이 자세하게 나와요. 개발 제한 구역에서 행위 제한이나 그 밖에 개발 제한 구역 관리에 필요한 사항은 따로 법률로 정한다. 역시 뭐예요? 개특법이에요. 행위 제한. 그래서 개발 제한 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 조치법이요. 이게 옛날에는 우리 공인중개사 시험범위에 들어갔습니다. 17회 시험 때까지는. 근데 너무나 과목이 많다 그래가지고 이것을 갖다 학생들이 건의한 겁니다. 범위를 줄여달라고. 이 개특법이 빠진 거예요. 18회 시험 때부터. 그래서 지금 18회 시험부터 합격하신 분들은 개발 제한 구역 안에 중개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르셔요. 공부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하여튼 요 행위 제한은 개특법으로 정하니까 우리 시험 범위가 아니라는 거죠. 그냥 개특법을 정한다. 그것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시가화 조정구역이라는 게 나옵니다. 자, 시가화 조정구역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왜냐 그러면 우리가 부동산 공법 공부를 안 한 분이라 할지라도요, 개발 제한 구역은 너무나 흔하고 많기 때문에 다 들어봤어요. 그런데 시가화 조정구역은 그렇게 흔하진 않아요. 그래서 따로 공부한 사람 아니면은 시가화 조정구역은 잘 모르십니다. 그러면 시가화 조정구역은 시가화가 뜻이 뭘까요? 시가화. 도시거리화 된다는 거예요. 시가. 도시거리화 된다. 조정이라는 것은 일정 기간을 금지시키는 거예요. 일정 기간을 금지, 유보시키는 겁니다. 조정은요. 그래서 도시거리화 되는 것을 일정 기간 유보시키는 곳이 시가화 조정구역인데요. 요거 흔하지가 않아요. 대표적으로요. 영종도 347만 평. 여기 2002년도에 10월 달인가요? 2002년 10월 달에 시가화 조정구역이 지정된 적이 있습니다. 아주 규모가 크죠. 물론 이거 외에도 지정된 사례가 또 있어요. 우리 발산역이라고 있죠. 발산역 주변. 대전의 유성구라고 있죠. 한국의 라스베가스 같은데 대전에 제가 유성구를 갔다가요. 낮에 이렇게 차를 타고 지나가는데요. 길에 사람이 없어요. 야, 이상하다. 도시는 깨끗한데 길거리는 깨끗한데 길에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를 다 보고 나서 제가 다시 밤에 이제 차를 타고 유성구를 지나가는데요. 세상에 라스베가스예요. 대한민국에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시설들은 거기 다 있어요. 유성구에. 그 유성구가 예전에 시가화 조정구역 지정된 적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최근에 지정됐던 것 중에는요. 우리 동탄 신도시라고 있죠. 동탄 신도시 주변에 시가화 조정구역 지정을 검토하다가 지정이 안 된 적은 있습니다. 거기가요. 예. 자, 그래서 여기 영종도 347만 평이 대표적인 시가화 조정구역으로 지정된 사례인데요. 이걸 왜 지정했냐 그러면요. 인천공항 그렇죠. 인천공항.
자, 인천공항이 생기면서요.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인천공항이 들어섰다. 그러면 하루에도 수십만 명이 공항을 이용할 거예요. 그럼 저 사람들을 상대로 좀 장사를 해보고 싶다. 그래서 영종도에 땅이 있는 사람들은 거기다가 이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시설들을 지으려고 합니다. 어떤 시설 지을까요? 뭐 단란주점, 안마시술소, 노래연습장, 뭐 러브호텔 이런 거나 지으려고 그러겠죠. 그 상태로 그대로 두면요. 제가 좋아할